안녕하세요. 해피러너 올레입니다. 오늘 마라닉 tv는 다른 곳보다 조금 빨리 겨울을 맞은 무주 덕유산을 다녀왔습니다. 겨울처럼 조용하지만 마음의 온도만큼은 너무나 따뜻한 친구와 함께 술을 데워 마시고 따뜻한 음식들을 함께 했습니다. 2주 전 허망하게 떠나는 가을을 붙잡고 싶어 검색하던 중 주왕산의 사진들에 매료되어 카메라를 챙겨 사과의 고장 청송으로 떠났습니다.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이미 그곳은 차가운 바람에 흩어져 버린 계절이 되어 있었습니다. 겨울바람에 맨몸뚱이가 된 나무들을 마주하며 잠시 당황했지만 지나간 사람에게 상처받지 않고 싶은 마음처럼 지나간 계절도 그렇게 놓아주기로 합니다. 비록 타이밍은 놓쳤지만 주왕산은 주왕산만으로도 충분한 매력이 있었습니다.
네, 이곳은 주왕산 용연폭포 앞입니다. 입구부터 여기까지 한 5km 정도 달려왔는데 곳곳에 너무 멋있는 절경들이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
갖고 가 있어.
와,
다섯 개, 다섯 개. 묵. 예, 예.
파전 하나 먹고 가야겠다.
네네, 파전 맛있어 먹고 가요.
<laughs> 예.
먹어보이소. 맛있어요.
이야.
클리어.
다시 2주 후, 이번에는 이왕 다가온 겨울 제대로 만끽해보자는 생각에 겨울왕국의 촬영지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무주 덕유산의 설경을 찾아 떠났습니다. 그리고 이번 마라닉 여행은 딸의 친구 아빠 사이로 만나 지금은 아빠끼리 더 친한 친구가 된 H군과 함께했습니다. 해발 1614m의 덕유산 정상은 이렇게 무주리조트 스키장에 곤돌라를 타고 10여 분 만에 오를 수 있습니다. 역시 높은 산이라 그런지 정상에 가까워지며 날씨가 바뀝니다. 이곳 설천봉에서부터 약 20분 정도만 걸으면 정상이기 때문에 부모님이나 아이들과 함께 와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오, 시원해. 오.
기대했던 만큼은 아니었지만 충분히 아름다운 겨울 덕유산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
맞아.
그 위에 올려놓고 물을 이제 그 밖에다 물을 또 한번 부어줘야 돼.
와, 대박, 형 장난 아닌데 이거? 너무 재밌다 이거.
야, 됐어요? 자.
우.
우와. 와. <laughs> 끝내준다.
아. <laughs> 아유. 아, 걸려.
<laughs> 끝났어요? 예.
야, 진짜.
라면을 먹고 나니 몸도 날씨도 따뜻하게 바뀌었습니다.
Yes.
오케이.
잘 됐어요. 진짜 신기하네.
시끄러. 음. 음.
안 돼.
음.
야. 맛있어.
맛있어?
진짜.
<laughs> 그냥 웃음이 나죠?
아. 자. 어우, 좋다.
에이씨. 조금밖에 안 남았다, 씨.
아, 진짜.
아씨.
뭐?
근데 생각보다 괜찮아.
괜찮아?
어.
안 짜? 아니, 안 신 거?
아, 무슨 거?
아, 그래? 아. 어. <laughs> 야, 국물 왜 이렇게 얼큰해?
그죠?
아.
이 날씨에 이 어묵탕이랑 끝내주네 진짜. 환상의 조합이네.
너무 끓으면 안 되니까 살짝 뺐다가 넣었다 뺐다 해야 돼. 와. <laughs>
근데 진짜 맛있냐?
토마호크 몇 점? 라면 몇 점?
토마호크는 잊었어요 지금. <laughs> 예?
<laughs> 정답, 정답.
아, 솔직히 진짜 토마호크 맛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잊었어. 이 뜨뜻한 라면이 지금은 너무 좋아요. 안 그래요?
아, 정답, 정답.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